안녕하세요, 유고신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유고신부입니다.
자, 오늘은 유고신부님의 생일로 처제네 부부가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어떤 걸 보내왔는지 하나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해드리죠.
제가 마그네틱을 좋아해서 마그네틱을 보내줬습니다.
이거는 병뚜껑 딸 수 있는 그거네요.
네. 술 끊었는데.
<laughs> 요것도 마그네틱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마그네틱이 있어서 냉장고에다 붙이고 병뚜껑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보드 모양?
서핑보드?
서핑보드 모양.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너무 이뻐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
잘라줘. 골드코스트!
골드코스트가 뭔가요?
호주에 있는 해변. 골드코스트 엄청 긴 해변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거 해변 가야지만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안 가봐서 모릅니다.
자, 다음 이거.
다음은 호주의 대표적인 동물 코알라입니다.
캥거루 아닌가요, 호주는?
코알라도 제 시계가 울립니다. 12시라고?
밤늦게 저희 이렇게 고생하면서 촬영을 합니다.
제 좀 오래 울려.
오늘은 기분이 좋아.
호주의 동물이면 저는 캥거루라고 생각하는데.
코알라도 있습니다.
코알라인가?
네, 코알라도 있습니다.
이것도 냉장고에 부착하는 자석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 땡.
오늘은 기분이 좋아.
Think야?
영어가 약해.
Think less love more? Australia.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여기 뒤에 <laughs> 영어로 설명은 되어 있는데 그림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
냉장고 그림 있어서.
그래가지고 아, 냉장고에 붙이는 거구나.
제 영어가 취약합니다. 아, 제기랄.
자, 다음.
자, 다음은 제가 부탁을 했어요. 제 선물을 보낸다고 해서 어머님 선물도 같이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개봉은 우리가.
네, 개봉은 제가.
새 제품이요. 실도 안 뜨는 거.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서만 파는 제품이라고 해서
한국에선 절대 구할 수 없죠. 아닌가? 인터넷으로 구할 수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laughs> 와, 이게 뭐라고 하지? 깨지지 말라고 넣어주는 거?
미농지? <laughs>
오늘은 기분이 좋아.
<laughs> 아, 이거 종이부터가 다른데요. 모양이 들어가 있는 종이가 들어있어요.
우와.
엄청 꼼꼼히 쌌는데?
깨질까봐 꽝꽝 쌌습니다. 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건가? 애초에?
동생이 하지 않았을까. 아, 제품은 요건데요.
<laughs> 버릴 뻔했어.
<laughs> 제품은 요겁니다. 일단 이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거의 일본에서 오는 상품 수준인데?
네, 비행기 타고 와서 혹시 깨질까봐 꽁꽁 싸맨 것 같습니다. 오,
개봉. 와우, 얘도 코알라네?
짜잔! 네, 코알라 머그잔입니다. 근데 머그잔이 엄청 커요.
전체적인 모양이.
오,
와, 이 화면으로 봤을 때랑 다르네. 완전 이쁘네.
이 앵무새야?
앵무새. 이거 무슨 왕관 앵무새인데? <laughs> 몰라.
<laughs> 모르겠다.
더
일단 새 두 마리가 있고요. 코알라. 안에는 요렇게
이쁘다.
꽃 그림이 있고요. 손잡이에도 요렇게.
네, 금테두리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
네, 이쪽으로.
고급지네. 다음
다음, 일단 요거는 치우고,
제품. 아, 근데 이 컵 하나 들어있는데 박스가 엄청 크네.
다음은 혹시 깨질지 몰라서 꽁꽁 꽁꽁 싸맨 것 같습니다.
더 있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엔 <laughs> 디디디징.
사실 저도 이게 제일 기대가 돼요.
요거.
같은 상품이네? T2?
네, 같은 브랜드.
같은 데 거야? 오.
네. 근데 T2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름이.
T2번. 한국어로.
짜잔.
잠깐만, 너무 확대시켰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오, 뚜껑이 골드야.
그 안에 티를 우려 먹을 수 있네?
우와. 이 유리 안에 코알라가 그려져 있고 또 하나가 더 있네.
아, 유리가 두 개네요.
두 개. 아, 뜨겁지 말라고.
아, 그래요?
그 막 유리가 두 개로 돼 있는 거 컵 있잖아.
네.
잡으면 뜨거울까봐.
아, 그런 건가? 모르겠다.
아무튼 엄청 비싸 보이는데 이거.
일단은 디자인은 비슷합니다.
한번 뚜껑 열어봐요.
일단 한번 모양을 똑같이 새 두 마리가 있고요. 아니네요. 오, 새 여기 맞네.
아니야, 얘를 조금 더 크게 그린 것 같아. 좀 뭔가 더 확장시킨 거야.
얘 없는 애인데 여긴 이렇게 약간 대칭되게.
맞네. 여기 왕관 앵무새 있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대칭되게 되어 있어요. 그림이. 근데 엄청 예뻐요. 실제로 봐야지 예쁠 것 같아. 이거를 어우, 소리도 좋네요. 여기 또 브랜드 이름이 T2
오, 각인돼 있네? 아, 각인이 아니라 뚫려 있는 거야? 각인이네.
각이네요. 그 다음에 얘 이거 빼는 거 맞겠지? <laughs>
티를 이 안에 넣는 건가?
예, 우려 먹을 수 있게.
열려 이게?
아니, 여기. 그러네.
돌리는 거 아닐까?
아, 돌리는 겁니다.
응. 아, 그래서 여기 이 티를 넣고 우리는 거네.
뒤에도 T2라고 써있어.
여기 좀 유명한 브랜드인가?
그런가 봐요. 호주. 근데 이거 느낌 이상하다. 칠판 긁는 그 느낌이야. 나 닭살 돋았는데? 제 닭살 보실래요? 보이나? 닭살?
<laughs> 장난 아니네.
느낌 이상해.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거는 안 닦아야겠다. 넣고.
물만 먹는 걸로.
근데 어쨌든 느낌이 그 칠판, 예.
칠판 긁을 때 느낌.
별로 안 좋은데 느낌이? <laughs> 느낌만 안 좋아. 근데 이게, 이렇게 소리가 나야지 되네요.
근데 갖고 다니기 아깝다.
너무 아까워서 이건 집에서만 써야 될 것 같아요.
깨지면 눈물 날 것 같아.
맞아요. 다이소에서 이거 본 케이스를 <laughs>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굳이 이걸 들고 다닐 의미가 없지 않나?
먹을 때만 보여주죠 뭐. 일단 요거 하나랑 제가 사주는 김에 커플로 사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같은 디자인인가요?
같은 디자인 같습니다.
아, 똑같은 거네.
짠, 같은 거네요. 짜잔, 예쁘죠?
조심해. 부딪히다 깨진다.
예, 제가 손을 닦고 로션을 발랐던 여기 로션이 잔뜩 묻어서 지문이 조금 묻었네요. 근데 어쨌든 동생 부부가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동생이 또 마그네틱 그 전에 보내줬던 것들을 다 제가 아는 동생네 집에 놓고 오는 바람에 이걸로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레진에 이어서 마그네틱까지.
근데 냉장고에 이걸 많이 붙이면 전기세가 많이 나간다 그래서
맞아. 자석 많이 붙이면 전기세 많이 나가지.
다이소에서 이것도 어떻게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칠판, 철제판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나중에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제판. 이사 가면 스튜디오 만들어야죠.
네, 이사 가면요. 넓은 데로 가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선물을 받았으니까 이 텀블러인가?
네, 텀블러.
텀블러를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중에 여기에 차를 우려 먹는 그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머님 드릴 거라서 여기다는 못 타먹네요. <laughs>
코알라가 귀엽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